이천이십칠 년 하계 세계대학경기대회 유치에 나선 충청권의 고민은 아직 대회를 치를 경기장과 선수촌 등을 다 갖추지 않았다는 건데요. 두 차례 실사와 평가를 가진 국제대학스포츠연맹은 공동 유치에 나선 충청권에 후한 평가를 줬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외교적 수사일 수 있기에 이제 최종 결정까지 남은 두 달여 동안 스포츠 외교 역량을 집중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십육일부터 충청권을 평가 방문 중인 국제대학 스포츠연맹 집행위원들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레온즈 에더 회장 대행은 정부와 지자체, 시민들의 유치 열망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First of all, what I mentioned before, we really feel the strong support from the central government, but also from all the local authorities. This is certainly a very strong point.
단순한 대회 개최를 넘어 기술과 환경 보전, 지속 가능한 발전 등에 대한 유치위원회의 방향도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You want to develop a region and to give a chance to all the region to take advantage of those games.
그러나 아직 경기장과 선수촌 등 많은 시설이 갖춰지지 않은 것은 공동 유치에 나선 충청권의 약점입니다. 경쟁 상대인 미국 노스캐롤라이나는 대학 도시답게 모든 경기장과 선수촌이 이미 완공돼 있습니다.
So if we talk about existing venues, 'cause I've been to North Carolina myself, if we're talking about existing venues, they do have almost all the venues ready, including the village.
대학 경기대회인 만큼 대학의 유명세도 작용할 수 있는데 듀크와 노스캐롤라이나 대학 등에 비교해 충청권 대학의 비교 우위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개최지 선정은 국제스포츠연맹 집행위원회 투표로 정해집니다. 조직위원회는 남은 기간 우리가 준비한 가치와 방향에 대해 스물두 명의 위원을 만나 설명하고 도움을 요청할 계획입니다. 이 년 전 충청권의 공동 유치로 시작한 하계 세계대학 경기 유치 도전. 국내에서 두 차례 실사와 평가를 마치고 이제 오는 십일월 십이일 벨기에에서 열리는 FISU 집행위원회 총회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